사랑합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사과 농사를 잘 짓는 방법이라는 주제로 선물을 나눕니다. 사과는 많은 영양소가 들어있는 대표적인 과일입니다. 그러나 사과 농사를 제대로 하지 않으면 생산량이 줄어들고 품질도 떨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사과 농사를 잘 짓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1. 적절한 토양 조성. 사과는 토양이 잘 배수되는 부지에서 잘 자라는 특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건조하고 배수가 잘 되는 흙을 선호하며 과일을 크게 만들기 위해서는 비료를 충분히 주는 것이 좋습니다. 2. 적절한 관리. 사과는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합니다. 물을 충분히 주어서 뿌리가 깊게 자라도록 해야 하며 가지치기를 통해 광합성에 필요한 양분이 많이 들어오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3. 병충해 예방. 사과는 다양한 병충해의 영향을 받습니다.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주기적인 방제와 관리가 필요합니다. 특히 애벌레와 해충 방지를 위해 살충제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4. 수확 및 보존. 사과는 수확 후에도 보관하기 어려워 빠른 시일 내에 소비할 수 있도록 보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적절한 온도와 습도를 유지하여 보존함으로써 사과의 품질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사과 농사는 여러 요소가 복합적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적극적인 관리와 주의가 필요합니다. 위의 방법을 참고하여 사과 농사를 잘 짓는다면 보다 많은 양의 과일을 수확하며 높은 품질의 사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